여러분들 드디어 그날이 오고 있습니다. 그날 어떤 날이냐 한번 보시죠. 여기가 이십삼 년 이월 십사일, 그러니까 정확히 거의 이 년 전이죠. 이 년 전. 이 년 전부터 미친듯이 일관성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왜? 저점을 마치 귀신처럼, 예, 여기는 뚫렸지만 바로 극복했기 때문에 라인에 의미가 있고요. 지지, 장대 양봉의 지지이고요, 여기가. 그리고 바로 이런 지점들, 이런 지점들 귀신같이 저점이 맞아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은 어떻느냐? 아직 멀었다. 아직 멀었. 얘가 더 떨어져야 된다. 아, 지금 뭐 저점을 향해서 계속 신저점, 신저가 계속 갱신하고 있지만 언제까지 떨어지느냐, 이게 중요하다 이겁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말씀드릴 거예요. 자, 박셀바이오가 계속 나락을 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분명한 사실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 바닥을 쳤을 때 이 지점을 치고 나서 다시 올라갔고, 여기 치고 나서 다시 올라갔고요. 치고 나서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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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그래서 이 지점을 닿았을 때 매수를 하면 참 좋은 점이 있겠구나, 이런 부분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다음 부딪힐 지점은 과연 어디인가? 보이지도 않잖아요, 사실은. 그런데 그 지점을 킹주린이 지금 이 시간에 말씀을 드리겠다. 보면 과거로 가야 됩니다. 자, 지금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겠죠? 자, 이 지점이다. 확대를 해보니까 이 지점이다. 자, 여기에 가장 저가, 이때의 저가를, 이때의 저가를 그대로 당겨보니까 이 점이 어디로 가느냐? 여길 가더라. 여길 가더라. 그래서 여기를 확대해보니까, 확대해보니까 그 지점이 여기 이 지점이더라. 이 검정 지점이 이 지점이더라. 이 지점에 닿았을 때 여기서 반등이 일어날 것이다. 반등이 일어날. 자, 그러면 이거 기술적 분석이에요, 여러분들. 자, 거기가 얼마냐? 제가 써드릴게요. 메모장을 딱 켜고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팔천 원은 깨긴 깹니다. 팔천 원 깨고 십 원 밑으로 바로 칠천구백구십 원을 찍고, 물론, 물론 그 라인을 뚫고 살짝 내려갔다가 바로 반등할 수는 있겠어요. 그렇지만 이 지점에 닿고 나서 이와 같은 반등은 있을 것이다. 왜요? 원래 상장 폐지 종목들이 마지막에 이 지렁이 밟으면 꿈틀거리는 그런 기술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박셀바이오 팔천 원 정도에다가 매수를 이빠이 걸어 놓는 거예요. 매수를 그냥 뭐 박아 놓는 거죠. 그리고 나서 반등을 할 건데, 그러면 이놈의 새끼는 어디까지 반등을 하게, 하겠느냐 싶지는 않은데요. 단순 계산으로 이 고점이 맞아떨어지는 이 상단에 부딪히지 않겠는가. 만 천 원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맞으면 약간 한 상한가 정도 이십, 이십팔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떨어지지 않겠는가.
그래서 이번에 박셀바이오가 팔천 원을 도달하게 되면 어, 한 일주일간의 상승이 일어났다가 다시 꺼지게 될 것이다. 아마 그게 어쩌면 마지막 반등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상승을 했다가 팔천 원이 깨지면 어떻게 되느냐? 심하면 동전주까지 예상해 봅니다. 왜냐면 박셀바이오가 사실은 재료는 말할 것도 없지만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는데 맑은 건데 윗물이 그냥 뭐 이준행이부터 그냥 아주 말하면 뭐합니까? 그래서 아마 그렇게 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마지막 박셀바이오의 상승 칠천구백구십 원 정말 아 뭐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여기서 반등할 확률이. 그러니까 힘을 좀 바짝 주고 때를 기다려보는 것도 괜찮겠다. 그렇게 한번 말씀을 전달해 봅니다. 야, 킹주린 너 술 먹었냐? 예, 술 좀 먹었어. 야, 너 술 먹고 차트를 보면은 뭐 어떡하냐. 근데 맨정신일 때보다 훨씬 더 세심하게 봐드리는 거예요, 진짜로. 왜냐면 이 맥, 이 박셀바이오 정림이 떨어져가지고 이 새끼랑은 제가 겸상을 하고 싶지가 않아요. 겸상하고 싶지가 않고, 저는 사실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팔천 원에서 만 천 원까지 반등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매수 안 할 겁니다. 이 새끼는 정말 정림이 떨어졌고요. 뭐 솔직히 정말 치가 떨리죠. 정말 이 시장이라는 것이 진짜 진짜 자본주의에 의해서 움직이는구나. 지들 대표 새끼들 지, 지들 배떼지에 배불리는 것만 중요하지 이 주주들은 일도 생각 안 하는 새끼들이구나. 이 처절하게 깨달았거든요. 확실히 얘네들이 휴먼이 좀 이딴 거 없습니다. 그냥 예, 지, 지들 지갑 부풀리는데 관심이 있지, 지네 회사를 믿어주던 뭐 지네 회사를 투자를 해주는 그런 주주들과 투자자들 전혀 뭐 지들 인생에는 없는 겁니다. 근데 이번에 요거를 이렇게 좀 확실히 박셀바이오를 통해서 깨달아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참 스승 같은 종목이에요, 얘네들이. 제가 여러분들을 마치 제 식구인 양, 진짜 무슨 피를 나눈 형제인 것처럼 아, 말을 하고, 야, 씨, 여러분들, 응? 절대 안 됩니다. 당장 매도하십시오. 뭐 제가 사실은 한 박셀 한 사만 원대부터 아마 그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지금 박셀바이오 사만 원 상상도 안 되죠. 그죠? 근데 그 당시에 이거는 쳐다볼 종목이 아니라고 계속 얘기해왔거든요. 이 새끼는 안 된다고. 말하면 뭐합니까? 결국 여러분들 마음대로 할 거고, 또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게 주식이기도 해요. 남의 말을 듣고 하면 안 되지. 자기 소신대로 해야 돼. 근데 그 소신이 어그러진 소신이면 참 안타까운 거잖아요. 근데 그분들 돌이킬 수가 없어요. 그분들은 그분들의 삶이 있습니다. 예. 어쨌든 힘내시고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의 박셀바이오는 현재 그렇습니다. 만 천 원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그 자리에서 반드시 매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박셀바이오를 보면 여러 감정이 휘몰아쳐요.
어떤 느낌이 드냐면 연쇄살인마 같은 그런 사람 죽이는 거 아무런 감각도 없고, 아, 막 고통받는 사람의 감정 전혀 공감 못하는 그런 미친 사이코패스 같은 그런, 그런 인간의 이미지가 떠올라요. 사람을 칼로만 죽이는 게 죽이는 거라고 생각하는 무식한 착각, 그죠? 이런 종목 자체를 탄생시킨 것 자체가 이미 사이코패스 기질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자기 성공주의에 빠져서, 그러니까 자기 머릿속으로만 상상하고 끝났어야 될 동화, 소설 같은 이야기를 주식을 상장시켜서 여러 사람한테 투자를 받는 지경까지 이걸 확장시켜서 이런 큰 사고를 친 이 박셀바이오 종목의 당사자들은 저는 한 삼십 년 정도, 한 삼, 사십 년 정도는 감옥에 보내놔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흉악 범죄 중에서도 아주 질 낮은 흉악 범죄입니다. 이거는 자신의 회사를 투자한 사람들을 농락하는 행위나 마찬가지고요. 국민들을 기만하는 행동이기도 합니다. 정말 사람의 생명을 가지고 돈놀이나 하고 있는 이런 회사를 보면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참 찢어 죽여도 시원치 않은 상황이죠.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믿는 건 저주입니다. 귀를 여시고요. 그리고 자신의 패배를 인정하십시오. 그것만이 지금 살 길입니다. 안타깝지만 그 방법 말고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킹주린이었습니다.